감사합니다.
아, 웃겨라.
네, 수고 많았어요.
이상현 선생님 진짜.
네, 네, 감사합니다. 네. 어휴, 사십 분이네.
쌤 고생하셨어요.
고생하셨습니다.
밥 먹으러 가자. 아이고, 배고프다.
선생님, 저 한 가지 여쭤보려고요.
뭐,
그 백사에서 백오 페이지 랩, 그 역량 이제 과제 있잖아요.
응.
혹시 거기에 보조 역량도 혹시 들어가 있나요?
응, 또 들어가.
아니죠.
거기 할 수 있으면 다 해. 응.
아, 그 과제에
뭐가?
응.
아홉 가지 말고
아니, 이, 이, 이전에 앞에 했던 것도 보조 역량이 좀 있어.
아, 있어요?
응, 있었는데 그걸 안 한 거지.
아, 그럼 저희가 아홉 개만 드렸거든요.
네.
이거, 뭐지?
아, 그 아홉 개만 해.
보조용량.
아홉 개만 해.
아홉 개만 해도 되죠?
안 하면 돼. 거, 거기 다 전면에 나와 있는 거니까 보조 역량은 아직 신경 안 써도 돼.
아, 네네네. 네네.
응.
선생님, 그리고 자기 자신에 대해서 코딩을 해보라고 하셨는데 이거 과제인가요? 아니면은 과제예요?
과제.
선생님, 근데 제가 궁금한 게
과제.